다항식의 혼합계산 순서대로 합니다. 뭐부터요? 이렇게 나누기, 곱하기, 더하기 이 순서대로 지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풀어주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얘는 어떻게 되죠? 나누기 x 이렇게 들어갔어. 하트, 하트 쪼개는 거죠. 그쵸? 쪼개주니까 5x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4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됐습니까? 이제 뭐 할까요? 쌤이랑 좀 복잡한 거 하나 해볼까요? 끝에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에 거. 5번은 얘가 밑에 분모로 이렇게 나누기가 들어가서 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 같고, 4번 쌤이랑 한번 해볼게요. 뭐가 있는 거? 나누기인데 뒤에 분수가 있는 거부터. 그러면 일단은 얘부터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정리를 해주면 이 항과 이 항이 구분돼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쌤 가로를 좀 할게요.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 또다시 곱해주면 플러스 4ab의 제곱 됐죠? 마이너스 이제 얘가 6a제곱 b세제곱 마이너스 2ab 곱하기 역수할 거죠. ab가 2ab, 2에 있었던 거죠. 역수하니까 2ab분의 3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 플러스 4ab 제곱에 자, 한번 이렇게 곱할게요. 곱해주면 머릿속으로 6, 3, 18 되고 a 약분 하나 되고 b도 약분 하나 되니까 a 하나 b 제곱 됐죠? 두 번째 마이너스 2 약분되고 ab 약분되니까 3이 되네요. 이제 풀어줍니다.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 플러스 4ab의 제곱 마이너스 18ab의 제곱 플러스 3. 동류항이 있나요? 동류항이 있네요. Ab의 제곱, ab의 제곱 동류항이 있으니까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2a제곱 b제곱 마이너스 14ab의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천천히 하세요. 틀리면 어차피 지우고 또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발, 지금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 천천히 하세요. 다음 거도 하나만 풀게요. 뭐 할까요? 거듭제곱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 거듭제곱이 있는 문제예요. 그쵸? 그럼 거듭제곱부터 풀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순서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제일 복잡한 거, 여러분이 제일 많이 틀리는 거 쌤이랑 같이 해봅시다. 물론 쌤도 틀릴 수가 있다는 <laughs> 점. 자, 일단은 얘가 나눗셈이니까 미리 고쳐서 머릿속에 뭘 하겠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지? 제발. 이렇게 복잡한 거는 지금 외에는 잘 안 나오니까 그냥 하세요. 자, 제곱부터 해주면 <clears throat> 얘 제곱을 해주면 플러스 4분의 9x제곱 y제곱입니다. 여기 적어놓고 이제 곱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9x제곱 y제곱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죠. 더하기 5x제곱 마이너스 5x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하나씩 풀어줍니다. 요거 풀면 숫자는 9, 1은 9, 9, 2, 18. 그쵸? 아, 적어줄게요. 쌤도 지금 귀찮더라도 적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9x 4제곱 y 세제곱 곱하기 9x제곱 y제곱분의 4. 이건 적다가 틀리겠네. <laughs> 자, 계산할게요. 숫자 9, 1은 9, 9, 2, 18. 그쵸? 그럼 숫자는 8. X 하나 두 개 약분되고 y도 약분돼서 여기는 끝. 다음 두 번째 9, 9 되죠? 마이너스 9. 숫자는 4. 챙기는 순서가 숫자 챙기고 x 챙기고 y 챙기고 이렇게 순서를 정해줍니다. 숫자 4, x 챙기고 제곱, y 챙기고 하나. 그쵸? 아까 풀어놓은 거 붙여주고 이제 계산 들어가면 동류항끼리 얘하고는 동류항이 아닙니다. 얘는 x제곱 y까지 곱해져 있고 얘는 x제곱만 곱해져 있으니까 동류항은 요 끝에 있는 요 두 개뿐이네요. 그러면 앞에 거 그대로 적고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3x 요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